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예, 자, 오늘 뭐 긴팔 티셔츠로 그냥 끝을 내야겠습니다. 예, 뭐 앞에 또 뭐 품절, 예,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품절이 안 되더라도 뭐 다양하게 뭐 선택의 폭을, 예, 넓게, 예, 구매하실 수 있도록, 어, 앞에도 긴팔입니다. 예, 긴팔이고요. 어, 뭐 색상이 또 이제, 예, 같은 긴팔인데 색상이 조금, 예, 좀 차분하죠. 예, 차분한 색상. 앞에 보여드렸던 뭐 색상들, 예, 뭐 개개인의 다 취향이니까, 어, 뭐 성능은 다 고마고마합니다. 예, 성능은 다 고마고마하고요. 뭐, 예, 가을용 우리가 낚시, 캠핑, 뭐 등산하는 그런 데 있어가지고, 예, 활동성에 있어가지고 좋은 티셔츠들이 있고요. 어, 예, 뭐 아무리 좋아도 색상, 사이즈, 예, 특히나 사이즈 같은 거. 예, 여기 지금 얘도 지금 단독 세탁이니까 손세탁, 얘 진짜 중요하게 봐야 돼요. 예, 가격이 싸다, 비싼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세탁기 놓고 마음대로 돌려도 된다. 예, 차, 큰일 납니다. 예, 기능성 의류들은, 예, 함유량이 틀립니다. 예, 예, 소재 함유량이 틀리기 때문에 반드시 라벨 잘 확인하시고요. 여기 지금, 예, 얘도 지금 뭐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예, 출시가 칠만 원인데 뭐 팔천 원, 뭐 팔천 원이 싸다는 건 아닙니다. 예, 팔천 원 정도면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고요. 얘 지금 뭐 칠만 원대면은 마운티아에서 그냥, 예, 초중반급, 예, 기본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요. 기본 모델이지만은 뭐, 예, 뭐 마무리라든지 이런 거 시장 가서 팔천 원짜리 티셔츠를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예, 제가 여러모로 뭐 경험을 해보면은 그 사이즈, 예, 자, 백오, 백십, 백, 백오, 백십, 뭐 구십오, 백, 백오. 얘는 지금 아주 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다양하게 있고요. 어, 찾는 게 좀 뭐 같아가지고, 아우, 예. 얘 지금, 얘는 지금 남성, 예, 마운티아, 뭐 여기 지금 이름으로 이제 검색하면 안 나옵니다. 이상하게. 예, 제가 여러모로 검색을 다 하지만은 얘는 그냥 마-, 남성, 예, 우리 그 영문자 엠큐티에스에프, 예, 그 다음에 숫자 칠공일이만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남성이란 걸 붙이셔야 돼요. 남성 안 붙이면 또 여성하고 같이 혼합해서 또 엄청나게 나옵니다. 예. 남성 엠큐티에스에프, 예, 칠공일이 이렇게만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쭉 나옵니다. 예, 쭉 나오고요. 어, 낮은 가격순, 예, 역시나 뭐 똑같습니다. 낮은 가격순 누르시면은 뭐 팔천 원대. 얘도 지금 뭐 사이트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하프클럽, 신세계, 뭐 인터파크, 예, 다 뭐 팔천 원대, 티몬, 예, 뭐 이렇게 있으니까, 뭐 할인율이 많, 더 많다든지, 예, 뭐 카드, 뭐, 뭐 쇼핑몰에 가서 보면 어떤 카드는 또 할인이 뭐 더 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보면. 예, 그런 거 다 확인을 해 보셔가지고요. 예, 지금 사이즈는 다 넉넉하게 있습니다. 예, 넉넉하게 있고, 지금 등록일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예, 다 지금 똑같은 시간대 지금 다 올라온 제품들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예, 지금 제가 뭐 계속 지금 뒤적뒤적거리고 제가, 예, 하는 일이 이거다 보니까, 시간 나면 하는 일이 뭐 뒤적뒤적거리는 거다 보니까 나온 지 지금 얼마 안 됐습니다. 예, 뭐 이것도 뭐 누군가에 또 눈에 띄기 시작하면은, 예, 뭐 가격이 일단 뭐 가성비 좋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뭐 금방 품절되는 거는 뭐 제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품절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걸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예. 그, 그런 분들이 찾기 전에, 예, 시청하시는 분들이 먼저 보시고 필요하시면 저렴하게 구입하시라고 저는, 예, 길잡이 역할을 해드리는 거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요렇게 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예, 다시 한번 검색창에다가, 예, 남성 엠큐티에스 에프 칠공일이, 예, 요렇게 치시고, 예, 더보기 클릭하, 더보기, 예, 쇼핑 더보기 서른다섯 건밖에 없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예, 여기에 이제 낮은 가격순, 예, 낮은 가격순 최저가 치시면 팔천이백 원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쇼핑몰, 예, 내가 자주 찾는 쇼핑몰 들어가셔가지고 더 할인이 된다 그러면은, 예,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말 저녁, 예, 마무리 잘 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